아무나 이겨라. 우! 아무나 이겨라. 좋아. 좋아, 화이팅! 아무나 이겨라. 이기는 팀, 우리 팀. 아무나 이겨.
Shot.
오야, 이건 또 건방진 녀석 뒤통수를 날려버리갔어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잘하셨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친구가 절 위해서 열심히 싸워줬습니다.
Area clear.
Area clear. 따봉. 왜 따봉 안 해, 왜? 뭐 하이파이브를 하고 있어. 따봉. 따봉 인간아, 뭐 하는 거야, 캐릭터. 아이씨. <clears throat> 따봉을 안 하고 지금 이짓거리만 하고 있어. 뭐야 이거. 똥게임 진짜. 엉덩이나 쓰다듬어 줍시다. 쓰담쓰담. 스쿠비두비두. 그거 아시나 모르겠네요, 여러분은. 미국의 유명한 만화인데 스쿠비두라고, 노래가 스쿠비두비두 where are you 이러면서 약간 그 겁쟁이 개거든요, 내용이. 겁 많은 개 이야기인데, 맞아요. 겁 많은 강아지, 그 밤색 강아지, 아, 댕댕이. 그거 맞아요.
어렸을 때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그 만화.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, 저는 어렸을 때 그거. <clears throat> 미국에서는 그게 되게 유명했었죠. 한국에선 모르겠지만. 진짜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. 일단 뭐 저거 저쪽 밖에서 총소리가 나니까 또 가볼까요, 한번? 오, 잠깐만. 풀장비 하나 죽어있는데 밖에? 봤어요? 뭐야, 순간. 개당황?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게 옛날에 막혀있었는데 열렸네요, 이제. 이거 막혀있었는데 나무로 원래. 뭐 챙겨가지? 아, 어택2였어요, 이제? 가자, 그럼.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, 아무래도. 나다다다다다 그러고 죽을 것 같은데? 죽을 것 같은데? 죽을 것 같은데? 버려, 이거! 튀어! 아, 이거. L 빼고. 갑시다. 아, 잠깐만. 헬멧 하나 남는데 이거 버리고 이거 끼자. 우리 헬멧 챙겨가자. 튀어! 튀어! 저격부시 아직 살아있어요. <clears throat> 뭐죠, 이 아이러니는? 제가 볼 땐 저 마스크 무사히 돌아옵니다. 저기다 숨겨놨으면 찾을 사람이 없어요, 거의. 누가 있는데요? 보이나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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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빼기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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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안 돼!
여기서 직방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수류탄 던졌다고 해서 그냥 들어가면 죽습니다. 한번 돌아줘야 돼요. 안돼, Scav 미안해. 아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안돼!